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대분수의 차 세 문제 풀어보도록 해요. 4와 14분의 2 빼기 3과 14분의 5. 자, 여기 자연수에서 하나만 빌려주면 3이고 분모만큼 더한다 그랬죠? 그래서 다시 식을 쓴 3과 14분의 16 빼기 3과 잠시만요. 3과 14분의 5. 자연수끼리 계산하면 0이고 진분수 계산하면 14분의 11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잘하셨고요. 3과 7분의 3 빼기 1과 7분의 6. 자, 여기도 하나 빌려주면 2, 7을 더해야 되겠죠? 식을 새로 써보면 2와 7분의 10 빼기 1과 7분의 6. 자연수끼리 계산하면 1, 진분수 계산하면 7분의 4, 1과 7분의 4 되겠습니다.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문제. 여기서는 우리 색깔 바꿔봅시다. 찌진. 2와 15분의 3 빼기 1과 15분의 10. 자, 빌려오겠습니다. 그러면 1 그리고 분자에 15를 더합니다. 그러면 1과 15분의 18 빼기 1과 15분의 10은 15분의 8. 아주 잘하셨습니다. 우리 다음 마지막 하루 남았는데요. 힘내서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